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0월 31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2시 라치오 대 살레르니타나, 오전 4시 45분 토리노 대 AC밀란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먼저 라치오 대 살레르니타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라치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라치오는 7승 3무 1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3승 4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쾌조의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 라치오입니다. 직전 유로파리그 미트윌란 경기를 잡아내며 공식 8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 중입니다. 핵심 1선 임모빌레의 부상 이탈에도 이들의 화력은 여전했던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에이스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필두로 한 사리볼이 완전히 정착한 상태입니다. 준수한 피지컬과 특유의 플레이 메이킹 능력을 통해 다른 1, 2선 자원들의 공격력을 향상시켜주는 모습입니다. 또한 자카니, 앤더슨 등 준수한 1선 자원들의 활약도 더해지며 꾸준한 득점 행진을 기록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번 일정 수비진의 역습 대응 방식이 관건일 것입니다. 다소 높은 라인 형성과 공격적인 기조로 인한 수비 배후 공간 리스크가 명확한 상태입니다. 가뜩이나 유럽 대항전 일정을 치르고 온 탓에 수비진의 기동성 에너지 레벨 감소마저 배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특유의 적극적인 압박과 점유율 축구를 통해 수세로 밀어 넣으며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겠지만 실점 자체를 피하긴 어렵겠습니다. 최근 경기력 기복이 상당한 살레르니타나입니다. 직전 스페치아 경기를 잡았지만 승리와 패배를 오가며 승점 확보가 원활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불안한 수비진의 문제가 화근인 상태입니다. 코어라인 빌헤나 쿨리발리의 기동성 문제와 좌우 풀백의 아쉬운 1대1 대인 수비 능력 등 수비 채널들의 퀄리티가 다소 떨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이로 인해 앞서 언급한 라치오의 체계적인 빌드업 전술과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방해할 물리적인 능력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공격진의 성과도 장담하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론 핵심 1선 디아의 번뜩이는 득점력은 나름 팀의 큰 보탬이 되는 모습이며 라치오에 비해 52.4%의 극단적인 롱볼 위주의 패턴과 선수비 후 역습 기조로 공격 생산성에 어려움을 겪는 것도 특기할 대목입니다.
물론 유로파 일정 이후 3일 만의 일정으로 기동성에 앞서는 공격진이 충분히 일격을 가할 공산이 크겠습니다. 상대의 주도적인 경기 운영과 원정 열세인 점을 고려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라치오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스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필두로 한 사리볼 즉 점유율 기반의 빌드업 축구를 펼치며 상대를 수세로 밀어 넣으며 꽤 효과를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해결사 임모빌레의 부상 이슈는 아쉬운 상황이며 3, 4선 간 조직력 문제와 아쉬운 수비력으로 실점이 잦은 살레르니타나 상대 득점 자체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며 충분한 득점을 통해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살레르니타나 역시 카운터 어택에 의한 만회 득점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려울 것으로 오버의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라치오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두 번째로 토리노 대 AC밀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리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토리노는 4승 2무 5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AC밀란은 8승 2무 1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분위기 반등에 성공한 토리노입니다. 코파 이탈리아 이후 우디네세 원정 경기를 잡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무엇보다 핵심 1선 펠레그레이의 활약이 단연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현재 역습의 천병 시나브리아, 에데레의 부상 공백에도 꾸준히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좌우 풀백, 라자로, 아이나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통한 측면 공략 등 다양한 공격 플랜을 통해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모양새입니다. 가뜩이나 라인을 올려 상대하는 AC 밀란 상대로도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일격을 가할 수 있겠습니다. 수비진의 실점 억제력은 유일한 약점입니다. 앞서 언급한 라자노, 아이나는 전문 풀백이 아닌 측면 윙어 자원인 점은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은 공격력에 비해 형편없는 수비력으로 쉽게 공략당하는 모습입니다. 이로 인해 3백, 부온조르노, 지마, 슈르스의 수비 부담이 가중된 상태입니다. 가뜩이나 어린 자원들로 이루어진 3백은 미숙한 경기 경험과 PK 박스 근처 잦은 실수로 안정감이 떨어지는 상황이며 리그 내 압도적인 공격 채널 지루, 레앙, 테오를 상대하는 이번 일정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낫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쾌조의 기세를 보이고 있는 AC 밀란입니다. 직전 챔피언스리그 자그레브 경기를 포함 3연승을 기록한 상태입니다. 다만 다음 잘츠부르크 일정으로 16강 진출이 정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번 일정 로테이션 가능성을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공격진의 득점 생산성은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이며 직전 몬차 경기에서 봤듯이 지루, 레앙의 결장에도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한 모습입니다. 핵심 이선 디아즈, 오리기, 레비치 등 주전과 비주전 격차가 좁은 것이 장점으로 이번 일정도 득점을 기록하는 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실점이 많은 분류는 아니지만 올 시즌 실점의 56.8%가 전반 실점인 점은 특기할 만한 하겠습니다. 평균 20분 이내의 실점으로 상대 역습 대응 매뉴얼이 아쉬움을 남긴 모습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핵심 수비 칼라브리아, 플로렌치가 부상 이탈하며 수비진의 전력 누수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앞서 언급한 토리노 역시 핵심 공격수 2명이나 이탈하며 제 전력이 아닌 상황입니다. 충분히 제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나 로테이션 변수와 타이트한 일정으로 인한 체력 변수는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AC 밀란의 승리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다음 챔피언스리그 일정에서 16강 진출이 달린 만큼 주축 선수들의 전반적인 로테이션 가동이 전망되겠습니다. 주전과 비주전 격차를 현저히 줄인 피올리 감독과 디아즈, 오리기, 레비치 등 위력적인 대체 선수들로 큰 전력 누수는 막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팀의 최근 5차례 맞대결 전적에서 1차례를 제외 4번이나 2골 이하의 경기를 펼친 상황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언더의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AC 밀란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금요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